안녕하십니까, KT카드플러스입니다. 지금부터 ED971 제품 카드 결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도 7월부터 여전법이 개정이 되면서 IC칩 우선 결제가 활성화되었기 때문에 반드시 IC칩부터 인식을 시키셔야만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보시면 이지체크 ED971 제품 글자가 보이는 상태에서 IC칩이라는 글자를 보시게 되면요, magnetic 띠가 앞으로 보이도록 한 상태에서 왼쪽으로 화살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방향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magnetic 띠가 아래쪽, 그리고 내가 보이는 상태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딱 걸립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수평을 맞춰 주시고요. 왼쪽으로 미시면 됩니다. 자, ED971 제품은 전원 버튼이기 때문에 전원 버튼을 반드시 켜셔야 되고요. 2초 동안 누르시면 전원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전원부터 먼저 켜서 카드를 꽂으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점은 카드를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승인번호가 나와서 영수증이 눈에 보일 때까지 절대 카드를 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신용카드를 눌러주시면 ED971 제품을 인식한 카드를 번호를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금액을 누르시고요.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5만원 이상은, 5만원이 초과되면 반드시 서명을 해주셔야 되고 5만원 이하에는 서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51,000원이기 때문에 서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자, 결제 완료, 결제 완료라는 문구가 나오고 난 다음에는 이 카드를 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D971 제품에는 영수증이 출력되지 않기 때문에 문자 또는 이메일로 결제 내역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보내는 방법은 전표 전송을 클릭하시고요. MMS를 선택해 주세요. OK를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가지 보낼 수 있는 앱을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이때 메시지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고객분께 전화번호를 물어보시고 전화번호를 입력하시고 보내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 이메일을 원하실 경우에는 요 메시지 입력 부분에 전화번호 대신 이메일을 입력하시면 이메일로 전표가 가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